첫 번째 사례는 주식의 포괄적 교환이라고 하는, 예, 포괄적 교환.
포괄적 교환.
다음 사례는 명의수탁자는 회사 일 주주였어.
네. 네.
근데 합병했더니 회사 삼 주주가 됐어.
네.
새로운 명의신탁이야.
아, 과세관청이 그렇게 주장을 했군요.
과세관청이죠. 그렇죠. 이런 판례를 알고 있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많은 씨이오가 고민하는 주식의 명의신탁, 강지훈 변호사와 알아봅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뭔가 연결되는 말씀이라고 하셨었는데, 네.
네, 네. 지난 시간에 사례를 잘 어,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오늘 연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지난 시간에 그 상장 주식 사례의 그 핵심은 처음에 최초로 어, 명의신탁 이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일어나는 행위가 만약에 그 주식과 동일하는, 동일하다고 볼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음. 이제 새로운 명의신탁으로 보지 않았다는 점이거든요.
네. 예.
그러면 오늘은 몇 가지 사례를, 비상장 주식의 사례를 설명해 드릴 텐데 좀 말씀을 드리도록, 그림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예, 첫 번째, 첫 번째 사례는 주식의 포괄적 교환이라고 하는, 예, 포괄적 교환.
포괄적 교환. 포괄적 교환이 뭔가요?
포괄적 교환이 뭐냐 하면, 어, 자, 주식 회사 사람, 예, 사람, 사람인 주주가 있고, 이 사람인 주주가 이제 회사 일을 이렇게 소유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사람인 주주가 이제 주주로서, 주주로서 회사 일을 소유하고 있는데요.
네네. 네.
그런데 이 회사를 직접 사람이 지배하는 게 아니고 중간에 다른 회사를 넣어서 지배, 페이퍼 컴퍼니 아니고 진짜 회사, 진짜 회사인데 <laughs> 회사를 지배하고자 할 때, 네, 모자관계를 만들고자 할 때에 쓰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음, 페이퍼 컴퍼니. 네. <laughs> 모자 관계 만드는 건가요?
포괄적 교환이라고 하는.
네.
그래서 왜 포괄적 교환이라고 하나, 하냐 하면요.
네.
하냐 하면 두 가지 일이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두 가지 일이. 뭐냐 하면 이 사, 주주가, 주주가 가진 재산은 이 회사 주식이거든요.
그렇죠.
어, 이, 이 회사의 이 주식을 자산으로 해서 새로운 회사를 하나 설립을 하는데요.
네.
예, 설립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런 과정을 거쳐 설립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회사 일의 주식을 회사 이에, 이에 팝니다.
일의 주식을 이에 판다.
예, 일의 주식을 이에 팝니다.
네.
그러면은 회사 이는
돈을 줘야죠.
예, 회사 일의 주식의 주주가 되는 거죠.
그쵸.
이렇게. 그래서 회사 이는 회사 일을 지배를 하고요.
네.
지배를 하고, 그런데 매매대금을 줘야 되죠.
그쵸.
근데 매매대금을 줘야 되는데 회사 이는 현금으로 매매대금을 주질 않습니다.
음, 나 이해했다. 네. 주식으로 주는구나.
주식으로, 예. 자신의,
자기 주식으로 주는.
자신의 자기의 주식, 회사 이의 주식을 매매대금으로 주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교환이라는 표현을 쓰는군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면은 뭐, 뭐 시간적으로 순차적으로 주식을 팔고 돈을 받고, 그럼 그 돈으로 회사 이의 주식을 사는 거죠.
음. 음, 이해했습니다.
예, 그래, 그렇게 하는데 그 과정을 다 생략하고 한 번에, 한 번에 다 현금이 이동하지 않고 한 번에 이제 이 과정을 하는 거죠.
네. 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포괄적으로 이렇게 주식이 확 교환된다는 의미에서 포괄적 교환이라는 말을 씁니다.
네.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는 사람이, 사람이 회사 일을 지배했던 구조에서 갑자기 회사 이가 중간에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문제는, 문제는 이게 포괄적 교환인 거고요. 그러면 문제는 이렇게 수탁, 수탁 주주가 있어서 요만큼 주식이 차명 주식일 때가 문제가 됩니다.
음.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 하면 여기 수탁 주주가 있을 거고, 이 원래 가지고 있던 주식에 상응하게 또 수탁 주주는 회사 이에 대한 주식을 가지고, 가지고 있게 됩니다. 포괄적 교환 결과.
제가 이 구조를 보면 제가 대표님이라면 저 차명 주식이 참 그 굉장히 걸리적거리는 주식이네요.
네. 네.
뭘 할 때마다 걸리적거려요.
그렇죠.
네.
걸적거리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런 뭘 하려면 차명 주식을 해서, 네, 해결해야 되는데 일단 해결 안 됐다고, 안 된, 안 됐다고 치고, 안 됐다고 치고 차명 주주가 있는 상태에서 이런 포괄적 교환을 했다고 치고요.
굉장히 짜증나는 주식이죠. 네. 음. 음.
치면은 결론은 이 명의 수탁자는 회사 일의 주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회사 이의 주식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네. 음. 그것 또한 신탁으로 본다는 얘기네.
그러면 과세당국에서 보면 회사 일의 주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회사 이의 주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회사 이의 주식을 취득한 시점에서 새로운 명의 신탁이다.
당연히 신탁이겠지. 네. 네.
과세관청은
과세관청 입장에서 보면
과거의 명의신탁도 있고 새로운 명의신탁도 있다.
있고, 그렇죠. 일 번 명의신탁 있고, 그렇죠.
그럼 제척기간에 문제가 생기겠네.
이 번 명의신탁도 있다.
음.
이 번 명의신탁 있으면 증여세를 또 거둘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과세당국 무조건, 어, 무조건 좋죠.
쌍피네, 쌍피.
그래서 과세당국은 이제 이 포괄적 교환으로 인한 이 주식에 대해서도 명의신탁이다 라고 하고 증여세를 과세를 한 사안입니다.
음. 대법원 판례인가요, 이게?
네.
대법원에서는 뭐라고 판단했나요?
대법원의 판단은 이 두 번째 포괄적 교환으로 인한 회사 이 주식의 취득은 명의신탁이 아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아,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똑같은 자산이네.
네.
자산이 증가가 없었으니까.
네, 예, 맞습니다. 똑같은 그 앞, 앞, 앞에 그 상장 주식과 마찬가지로 그냥 회사 일의 주식이나 회사 이의 주식이나 같은 주식이라고 보는 게 핵심입니다.
예. 예. 아, 바꾼 거니까. 예.
네, 바꾼 거니까.
포괄적 교환으로 바꿔진 거고 똑같은 자산이고 증가도 없었으니.
네, 회사 일 주식이나 이나 이름은 분명히 다르고 분명히 다른 주식이긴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같은 주식이라고 본 것입니다.
예. 네. 아, 이런 경우는 그 제척기간 때문에 과세관, 과세관청에서 걸었을 수도 있겠네요.
이슈가 있죠. 그렇죠. 제척기간도 있고 새로운 증여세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인, 예, 이걸 인정 못 받으면 과세관청이 주장이 만약에 잘못된 거면 제척기간이 끝난 경우였겠네요.
그렇죠. 이, 이 일 번, 일 번의 그 명의신탁의 제척기간이 끝났으면 여기서는 과세할 게 없는 거죠.
예. 음, 음,
이 번을 명의신탁으로 새롭게 보지 않는다면.
음, 그렇네요.
네. 그래서 대법원의 논리는 똑같습니다. 처음에 일 번 주식을 명의신탁하는데 증여세를 냈으면 이 두 개가 본질적으로 동일한데 또 이거 바뀐 것 뿐인 건데, 이 포괄적 교환이라고 하는 이런 자본 절차를 통해서 바뀐 것 뿐인데 새로운 명의신탁이 아니다라는 그런 판단이었습니다.
음, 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사례는 또 어떤 게 있나요?
네, 또, 또 있습니다. 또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요. 이제는 법인이, 법인이 똑같이 그리겠습니다. 이제 사람, 예, 사람 명의, 명의 신탁자인 한데 회사 일이 있고요. 여기에 차명주주가 또 수탁자가 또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네, 회사 일이 있는 상황에서, 예, 차명주 있고, 회사 이가 있고요.
음, 네, 차명주주가 있고, 네.
합병을 하게 됩니다.
아, 회사 일과 이가 합병을 할 때,
합병, 예. 그러면 이제 회사 삼이 되죠.
네, 일, 이는 없어지고,
예, 일, 이는 없어지고 회사 삼이 생기면서 똑같이 이 회사의 주식을 또 수탁자도 가지게 됩니다.
회사 이의 주주는 누구였나요?
회사 이의 주주도 뭐 있고요. 이렇게 있고 에이비씨디가 있을 거고, 여기에 또 에이비씨디가 똑같이 있죠.
네, 네, 네.
어.
다 같이 주주가 되는 거예요.
다 같이 주주가 합병이니까.
네, 네.
예, 다 같이 주주 되죠.
이 상황에서 딱 명의수탁자는 회사 일 주주였어.
네.
근데 합병했더니 회사 삼 주주가 됐어.
네.
새로운 명의신탁이야.
아, 과세관청이 그렇게 주장을 했군요.
과세관청에서. 그렇죠. 그래서 또 과세를 했습니다.
같은 맥락이네.
같은 맥락입니다. 네.
대법원에서는 아니다라고 했겠네.
대법원에서는 새로운 명의신탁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음. 아니다. 아, 어차피 새로운 회사 삼의 주식을 가지더라도 원래 기존의 일의 주식만큼만 회사 일의 주식 가치만큼만 받았을 테니.
네. 맞습니다.
예.
합병의, 합병의 본질이 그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일 주식이나 삼 주식이나 합병을 했지만 똑같아 라고 해서 새로운 명의신탁이 아니라고 봤습니다.
음. 음.
점점 잘 이해를 하시는군요.
네.
자, 또 새로운 사례가 있습니다.
네네. 아, 잠깐. 그러면 명의신탁 때문에 합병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신 대표님들이라면 합병, 그것 때문에 합병을 미루거나 하실 필요는 없는 거네.
음. 네.
새로운 신탁은 아니니까.
그렇죠. 새, 그 새로운 신탁이 아니라는 점에서는 문제는 안 되지만, 예를 들어 합병이 돼서 새로운 주주들이 많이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어떤 명의신탁을 훼손하는 데 있어서 현실적인 어려움은 더 커질 수는 있습니다.
네. 네. 음. 그게 아니라면 뭐, 일단은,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저 새로운 합병으로 새로운 명의신탁이 안 된다는 점은 명확하, 명확하니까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명의신탁 때문에 막연한 두려움으로 뭐 합병 절차가 필요한 법인데도 불구하고 합병을 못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
음, 음. 네.
예. 자, 다음 사례는 뭔가요?
다음 사례는 이제 전환사채입니다.
네. 전환사채.
네. 전환사채는 전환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붙어있는, 네, 사채입니다.
사채죠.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본질은 채권이죠.
네.
채권인데 전환권을 행사를 하면은 주식으로 바뀌는 거니까 이게 전환권을 행사함으로 인해서 <clears throat> 전환권 행사함으로 인해서 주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아, 그러면 <clears throat> 이 경우는 그렇겠네요. 전환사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차명주주겠네요.
네, 이, 이 전환사채 보유자가 명의 수탁자입니다.
그렇지. 명의를 수탁하고 있다가 원래는 돈이었는데 그게 주식으로 바뀐다는 얘기는 어, 의미 없는 거죠.
차명이요. 네, 네. 그러면 예, 여기서 주식, 우리가 그러니까 이, 이 노, 그 본질이나 이론을 알고 있으면 같은 거라고 판단을 하기는 쉽습니다.
똑같은 거죠. 네. 음. 아, 저번 시간부터 해서 쭉 연결되는 내용들을 보니까 이제, 어, 대법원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확실히 이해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일단 자본이 늘어나, 자산이 늘어나지 않으면, 예, 형태가 바뀐다 한들, 예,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네, 형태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는 명의신탁으로 보면서 증여세를 부과를 하지 않겠다.
새로운 명의신탁으로는 보지 않겠다.
보지 않겠다. 네, 그렇죠.
예, 이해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도 전환권을 행사를 해서 나오는 주식에 대해서 과세당국은 명의신탁이라고 보고 야, 주, 채권이 있다가 이 주식이 새로 명의개서 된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새로 명의개서 됐으니까 명의신탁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아니다. 그런 이유로 아니다라고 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자본이동과 관련해서 회사에서 포괄적 교환, 합병, 뭐 전환사채 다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주. 근데 이제 이런 사례에서 명의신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뭐 여담으로 여쭤볼게, 다 대법원까지 가서 판결이 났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우리 대표님들이 이런 유사한 사례가 생겼어요. 예를 들어서 그걸 꼭 대법원까지 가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뭐 팁 같은 게 없을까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어, 오늘 교육을 봤는데 어? 우리가 합병을 했어요. 근데 또 과세관청에 와서 과세를 하려고 하는 거야.
네.
그러면 이 대법원 판례를 이렇게 얘기하면서 소명하면, 예.
그렇죠. 잘 뭐 설명을, 서, 서명해야겠죠.
그래도 판례가 나와져 있으니까 이제, 예, 험한 길을 덜 가시겠네.
그나마 소명이 가능한, 그렇죠. 네. 험한 길을 덜 갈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런 주식, 이런 판례를 알고 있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음. 음. 만약에 판례를 모른다고 했을 때는 과세를 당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뭐 당할 수 있겠죠. 예, 그런가 보다 하면서.
어.
뭐 현실적으로는 아마 뭐 조언을 받을 테니까 그러진 않겠지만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모르고 있으면요. 네.
음. 자, 오늘까지 그 열 번의, 열 번의 그 시간을 가졌는데요. 우리 많은 CEO 분들께서 고민하시는 주식의 명의신탁, 아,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고 우리 강지훈 변호사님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이거 보겠습니다.